3월 26일입니다. 주식 시황방송인데요. 오늘 아침 우리나라 시장 자체를 잠시 한번 좀 보면 어저께 갭하락으로 떨어져서 계속적으로 아래쪽으로 하락을 시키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고, 그 다음에 지금 보는 거는 30분 분봉 차트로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위쪽으로 좀 띄워서 시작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죠. 미국 시장이 어저께 뭐 나름대로 좀 선방하는 모습, 그런 모습 때문에 위쪽으로 좀 띄워서 시작을 하고 다시 아래쪽으로 한 번 더 밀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저께 저점을 찍었던 자리, 그 자리에 지지권역을 확보를 시키면서 지금 시장이 반등을 시작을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은 위쪽으로 계속적으로 반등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단기적인 반등이죠. 그 모습이 계속적으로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계속적으로 이제부터는 시장 다시 위쪽 상방으로 움직여 나가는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상당히 좀 혼란스럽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파생 시장에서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매수와 매도가 반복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면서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상당히 아직까지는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게 작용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을 잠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본 시장을 지금 보면 일본 니케이 지수인데, 일본 니케이의 흐름의 움직임을 보면 지금 니케이가 1.45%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일본 토픽스 지수가 지금 1.9% 상승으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 쪽의 흐름이 아주 굉장히 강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 그러면 좀 이따가 중국 시작을 10시 30분에 중국이 시작을 할 텐데, 중국 시장도 흐름은 좀 좋게 움직여 나갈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시장도 점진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위쪽으로 계속 이끌어 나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 선물입니다. 미국 선물 보면 지금 S&P 선물이 0.2% 상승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선물이 0.33% 상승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흐름의 움직임을 수급적인 부분을 지금 보면, 수급적인 부분은 외국인들 쪽의 흐름이 아직까지 매도의 포지션을 잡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코스닥은 지금 뭐 112억 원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거래소도 매도, 선물도 매도, 지금 옵션 쪽도 지금 매도 쪽의 포지션이 좀 강하게 작용을 해나가는 그런 부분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주목해서 봐줘야 될 부분이 외국인들의 파생 포지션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의 파생 포지션을 좀 살펴보면 외국인들의 파생 누적 포지션, 옵션 포지션인데 이 아래로 내려가면, 그러니까 여기 277.50 있는 자리 아래로 내려갈 경우에 자기네들도 손실이 좀 가중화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쪽에 지금 포지션 자체가 여기와 여기 중요한 자리고, 여기가 277.50 있는 자리고 행사가 기준입니다. 이 위쪽으로는 282.5 자리예요. 그 중심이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280포인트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그 아래로 확 밀어 제끼면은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손실이 발생이 되는 그런 구간에 들어가는 부분이고, 위쪽으로 확 치고 올려도 어마어마하게 손실이 발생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행사가 기준으로 280포인트 있는 자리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올렸다가 내렸다를 지금 계속적으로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지금 오늘 저점을 찍었던 자리가 지금 277.5 있는 자리에서 저점을 찍었는데, 이 저점을 찍고 그리고 지금 반등 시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사가 280포인트 있는 자리까지는 위쪽으로 올라간다 라는 쪽에 일단 포커스를 좀 맞춰두시면 좀 좋겠어요. 지금 행사가 얘기를 하면 다들 뭔 소리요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지수로 전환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로 지금 전환을 시켜서 보면 행사가 280 있는 자리, 행사가 280 있는 자리가 종합주가지수로 2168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행사가 277.50 있는 자리가 2148포인트. 하여간 오늘 저점 찍은 자리가 행사가 277.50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위쪽으로 많이 올려갔을 경우에는 행사가 2187포인트, 지금 이런 구간으로 잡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구간 내에 박스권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지금 최근 근래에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종합주가지수 2150포인트 있는 자리에서부터 종합주가지수 2200포인트 있는 자리, 이 부분에 박스권으로 완전히 시장이 갇혀버리는 그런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훅 밀어버리면, 아래쪽으로 훅 내려버리면 여기서 쭉 한번 다시 올릴 거고, 위쪽으로 올리면 다시 한번 아래쪽으로 쭉 내릴 거고 하는 그런 과정에 박스권역에서 지금 움직여 나가는 그런 시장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종목들로 따지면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순환이 돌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 주말에 대형주 중심으로 반도체 종목들이 쫙 올라왔다면 다시 또 대형주를 짓눌러버리고 개별 종목으로 한번 싹 돌려버리고, 그 다음에 개별 종목이 위쪽으로 쑥 올라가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 들어가면은 다시 개별주들 확 죽여버리고 대형주 쪽으로 들어올리고 하는 그런 부분들의 움직임들이 계속적으로 좀 반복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불안하고 심리적으로 안 좋은 그런 흐름이 보여지기 때문에 뭐 마음이 조급하신 분들은 쫓아다니면서 거래하려고 많이 하시는데, 쫓아다니면서 거래하게 되면은 별로 그렇게 재미는 못 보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최근 근래에 종목들을 별로 좀 많이 안 드리고 있는데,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쫓아다니지 말고 종목들에 대해서는, 종목들은 어차피 계속 순환 돌 거니까 쫓아다니지 말고 전체 시장에 좀 대응을 해 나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어저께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던 종목이 코덱스 레버리지입니다. 코덱스 레버리지는 ETF 상품이에요. ETF 상품인데 이 코덱스 레버리지 위쪽으로 쭉 하고 다시 올라가게 되면 그렇게 큰 폭으로 먹지는 못해도 종합주가 지수가 그 위쪽으로 2180 근처까지 가게 되면 한 2%에서 3% 정도는 수익이 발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코덱스 레버리지 매수 의견을 드리고, 어저께 제가 매수 드린 단가보다 지금 조금 낮아졌는데 매수 안 하신 분은 이 코덱스 레버리지 매수하셔도 좋겠습니다. 한 2% 정도만 노리고 코덱스 레버리지 공략 들어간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지금 심리적으로 굉장히 많이 좀 그래요. 시장 자체가 하도 개떡같이 움직여갖고 심리적으로 그런데, 지금 외국인들의 파생 포지션은 박스에 가둬둔 거다. 올라간다 그래서 너무 흥분하지 말고, 떨어진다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말고 2150에서 2200포인트 사이의 박스권 영역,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 말씀 좀 드릴 테니까 좀 차분히 차분히 좀 잘 좀 대응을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